이번 시간에는 후원자 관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홈페이지에서 기관 운영 행정 업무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후원자 관리가 있죠. 후원자 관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적을 수가 없죠. 왜냐면 주민번호가 있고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거 다 적으세요. 그리고 모금자 기관, 기관이다 라고 하면 Y고 그 다음에 아니다 하면 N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구체적인 설명이 나와요. 기부 금품의 모집 및 사용에 관한 법률 제4조에 등록된 모집자를 말하며 개인으로 선택하면 N으로 기본 설정됩니다. 거의 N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후원자겠죠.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 간소화 서비스 동의, 그 다음에 기타 사항 등 이런 것들을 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 후원 약속 사항과 이런 것들을 해주셔야 되는데 후원 약속 사항까지 해주셔야지 이제 후원금을 입금했을 때 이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시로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홍길동 적고 싶어도 고유 번호가 없기 때문에, 주민등록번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건 다 적었다라고 칠게요. 대신 이제 저희 후원자님 한 분을 통해서 후원 약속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다 적어주시면 되고 모금자 N, 그 다음에 이거 무조건 클릭 해주셔서 진행하시면 되고 다 해서 이제 저장을 누르시게 되고 두 번째 후원 약속 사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등록기관 이런 거 전체로 하면요 편합니다. 전체로 한 다음에 후원자 실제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검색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두 번 여기 한 명 해가지고 이렇게 했죠. 여기서 신규를 누르시면 됩니다. 신규를 눌러 보겠습니다. 네, 신규를 누르시게 되면 후원금 종류 뭐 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개인이다 라고 하면 뭐 기타 후원 금품이 되겠죠. 입금 목적 그냥 후원금이라고 치시면 돼요. 입금 방법 보통 통장 입금 하시겠죠. 그리고 금액, 이 금액은 최대 금액을 얘기하는 거고 후원 시작일, 후원 접수일 보통 이게 같은 날로 하시면 편하고요. 후원 시작일부터 입금 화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설 계좌번호, 입금 주기. 시설 계좌번호는 기존에 입력된 걸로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가 통장이 안 열려 있어요. 희망이음이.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있던 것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금 주기 비정기로 하시면 좋고요. 회계 연도는 당연히 2022년도겠죠?
그리고 계정도 여기서 클릭해서 계정을 클릭하시면 되고, 이게 행사다. 그럼 행사명을 등록해야 되는데 보통 저희는 행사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안 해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필수적인 것들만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여기 후원 금품 내역 있죠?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금품 내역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냥 자동적으로 뜨는 거예요. 그리고 단체 구성이나 이제 상담 등록 내역 이런 것들은 그냥 입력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